안녕하세요, 사진찍는 회계사입니다. 오늘도 이제 출장 가는 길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애아빠의 애환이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렇게 잡음이 끼더라도요. 네. <laughs> 이제 오늘 잡담이나 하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의 주제는 제 유튜브 시작을 하고 나서 가장 많이 받는 댓글 중에 하나가 장비 얘기 좀 그만하고 사진 얘기 좀 해라, 이런 댓글이 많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다 무시하기도 어렵고 숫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하나하나 다 답변을 달자니 약간 싸움이 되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거기 관련해서 얘기를 좀 드릴까 해요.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사진 얘기를 할 생각은 없어요. <laughs> 아니, 유튜브에서 아예 사진 얘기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뭐 순서를 바꾼다거나 사진 얘기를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한다거나 그렇게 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 사람의 말은 문맥이란 게 있으니까 이제 문맥을 주의해야 될 거는, 제가 정말 좋아가지고 회계사님 얼마 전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도 그런 댓글이 많았는데, 장비 이야기도 좋고 뭐 렌즈 리뷰도 좋고 그런데 이제 사진 이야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예요. 이제 보통 이제 그런 분들은 다 그런 건 아닌데, 대체로는 저한테 뭐 촬영 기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보정 방법, 뭐 이런 카메라 다루는 뭐 스킬 같은 거를 요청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가지고 야, 너 장비 얘기하지 말고 사진 얘기 좀 해라, 니가 무슨 사진 유튜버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는 이제 어떤 구도라든지 주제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예술에 관련된 얘기를 좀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무로 짜듯이 딱 나눠지진 않지만 대체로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그런 예술적인 얘기를 요청하시는 분들에 대한 하나한 얘기니까 사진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했다고 제가 공격하는 게 아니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아무튼 제가 이제 왜 그러냐면, 이유가 첫 번째, 일단은 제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laughs> 전 바보가 아닙니다. <laughs> 이제 왜냐면은 사람한테 실제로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 때는 그렇게 무례하게 댓글을 쓰지 않겠죠, 기본적으로. 기술적인 얘기 요청하시는 분들이야 좀 이렇게 예의를 갖춰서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애정을 가지고 댓글 남겨주시는데, 예술적인 얘기, 사진 얘기 해달라는 분들은 대체로 굉장히 무례해요. 근데 장비 얘기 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시고, 과연 그분들이 저한테서 말을 듣고 싶어가지고 그러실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과연 그분들이 제가 어떤 뭐 구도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마음을 열고 제 말을 들을 확률은 제로라고 봅니다. 제가 다 알아요. <laughs> 물론 예외는 있겠지만 한번 드러나 보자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대체로는 그런 걸 했을 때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공격을 할 만반의 태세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분들의 전장에 들어가기는 <laughs> 그렇게 어리석진 않습니다. 그리고 장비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사람들이 화내는 정도랑 예술적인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사람들이 화내는 정도는 진짜 제가 어떤 기기에 대한 리뷰를 했는데 그게 평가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바로 쌍욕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예술적인 얘기는 쌍욕하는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화내는 정도가 급이 달라요. 장비 얘기했을 때 화내는 게 한 10 정도면은 예술적인 얘기했을 때 화내는 게 한 100 정도, 1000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권위인데 어떤 수상 경력이라든지 어떤 작품 활동이라든지 이런 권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송철희 작가님 소니 세미나 할 때도 보면은 그거 세미나 끝나고 나서 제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가지고 바로 쌍욕 받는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도 이제 말미에는 여지를 좀 남기죠. 그래도 뭐 수상 경력이 대단한 건 알겠고 자기만의 작품관이 있는 건 알겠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여지를 남기거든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회사원이 <laughs> 저 그냥 회계사 나부랭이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글을 쓰면은 그런 여지도 없이 바로 쌍욕이 날라오기 때문에 어우, 뭐 쉽지 않습니다. 그 어떤 예술적인 얘기를 편하게 나누기에는 우리 그 나라의 어떤 인터넷 문화는 좀 그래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laughs> 그런 말씀 남겨주시는 분들이 좀 공격적으로 저를 공격하기 위함이란 것도 알고 있고, 두 번째로 실제로 뭐 그런 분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제가 예술적인 얘기를 남겼을 때 날아올 공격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laughs> 못하는 점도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또 솔직히 우리나라 유튜브에서 사진 얘기하기가 여건이 녹록하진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시간이 없는 문제도 커요. 제가 이제 직장이 따로 있다 보니까, 직업이 따로 있다 보니까 퇴근해서 짬짬 해야 되는데 그런 주제에 하고 싶은 컨텐츠는 오지게 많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가 뭐 사진 관련해서 10개 정도 있다고 치면은 장비 관련해서 한 3, 40개 있기 때문에 없는 시간 쪼개서 유튜브를 하는 와중에는 어쩔 수 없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위주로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진 얘기가 점점 뒤로 밀리는 게 있어요. 사진 교실 같은 것도 다음에 내야 되는데 연재를 못 해가지고 어떤 분이 사진 교실 연재 좀 해주세요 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부터 먼저 하게 되니까 순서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가 이제 사진 얘기를 하려면은 저작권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저작권 문제 진짜 어려운데, 이게 이제 그런 사진 얘기 하시는 분이 유튜브에 계시잖아요. 사진 얘기하는 유튜브 채널이 많습니다, 생각보다는. 이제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일전에 이제 매그넘 측에 그걸 알아봤는데 비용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클럽하우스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독서 토론회 하듯이 브레송 사진으로 우리 사진 토론회 합시다 라고 했다가 철회한 적이 있어요. 일주일에 1시간 시간 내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빠한테는. 그래서 제가 철회한 적이 있는데, 그걸 유튜브에서 생방이 아니라 녹화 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하면요, 그 저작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매그넘 측에 제가 돈을 주고 저작권을 사기가 불가능하겠죠. 그런 건 저기 어디 뭐 예술의 전당에 있는 한가람 미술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비용을 충당해야지. 아우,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저 거덜나요. 쫓겨나, 쫓겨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물론 그 뭐 유튜브에 뭐 사진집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서 뭐 구글에서 검색한 사진 가지고 그런 이제 브레송 사진이나 이런 거장들 사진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는 저도 아는데, 이제 그런 분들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분들은 다 각자 성인이시니까 다 본인의 어떤 책임 하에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하고 싶지 않다. 왜냐면은 이 저작권 문제라는 게 그 잘못되면 채널을 날아갈 수도 있고, 또 제가 그 금전적으로 배상을 해야 될 문제도 생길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복잡하거든요. 그리고 뭐 공공사용, 공익 목적 사용으로 그렇게 하면은 저작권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제가 뭐 대학에서 학생들 상대로 강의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말 그대로 제 취미 활동이 무슨 공공의 목적이 있겠어요. 제가 제 여가 시간에 저 즐기려고 취미 활동으로 광고 달아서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무슨 공공 목적 사업이겠어요, 이게. 물론 이제 개인 작가분들 일일이 다 허락 맡아서 그 사진을 올리고 이렇게 막 논평하는 것도 뭐 <laughs> 이렇게 가능한 일이긴 한데, 제가 무슨 그것도 무슨 그 주제로 그걸 하겠습니까? 너무 제 사진 수준도 낮고 해가지고요, 못할 것 같아요. 네. 제 능력도 안 되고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세 번째, 마지막으로 저는 유튜브에서 장비 이야기만 하는 게 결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그래요. 이게 뭐 특별히 나쁜 게 없잖아요. 결국에는 취향의 문제인데, 사진을 좋아하냐 장비를 좋아하냐, 결국엔 취향의 문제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장비를 좋아하는 축인데, 물론 사진도 좋아는 하는데요. 사진은 어떻게 보면은 촬영하는 것보다는 감상하는 걸 더 좋아해요. 이렇게 프로스포츠가 그런데 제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야구를 실제로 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그 야구장에 가서 야구 보는 거 좋아하죠. 비슷해요. 굳이 따지자면은 장비를 쓰는 거를, 그러니까 장비를 쓰는 것도 사실 사진을 촬영하는 행위라서 이게 경계가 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주제를 표현한다거나 그런 측면에서 예술적인 사진으로는 취미가 없다. 근데 예술적인 사진 감상하는 거는 좋아한다. 뭐 이 정도 측면인데, 어쨌든 내 행위 자체는 장비에 좀 더 치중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네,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장비 얘기하는 게 나쁜 게 아니지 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제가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laughs> 뭐 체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장비 얘기하는 게 나쁜 건 아니죠 라고 겉으로만 말하시고 속으로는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도 저는 알고 있고요. 또 장비 얘기만 하는 거를 엄청 천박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게 다 티가 나요. 그런 분들이 그걸 감추려고 해도요, 주머니 속에 손 것처럼 다 티가 납니다. 근데 그건 이제 남의 그 취향을 존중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비록 제 취향이 비루하고 수준이 낮을 수는 있어도 그럼 어디까지나 취향의 문제인데, 타인의 취향을 인정하지 못하는 건 이제 인성의 문제라서 저는 오히려 이제 그런 분들이 죄송하지만 좀 더 천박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천박할 수는 있겠지만은 누가 더 천박하냐고 따지면은 남의 취향을 인정해주지 못하고 그렇게 강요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천박하다고 봐요. 뭐 본인들은 좀 더 높은 고차원적인 예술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본질적인 얘기를 하고 있다. 사진이 본질이지 장비는 본질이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본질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어떤 본질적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그냥 겉에서 보면은 타인의 취향도 이해하지 못하는, 타인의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다른 사람의 행위를 존중하지 못하는, 정말 여러분들은 누가 더 나쁜 것 같아요? 장비 좋아하는 사람이 나쁜 것 같아요? 타인의 취향을 이해하지 못하고 타인의 취향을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쁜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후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laughs> 다만 오해하지 말아서 이렇게 그냥 본인이 좋아서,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는 사진이 더 좋은 것 같아. 근래 들어서 너무 장비에 관심이 많아진 것 같다. 나는 사진을 좋아하니까 앞으로 사진에 집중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그건 남한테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커뮤니티 등에서 그렇게 생각이 맞는 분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시고 서로 공감하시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사진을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끼리, 야, 우리가 너무 장비 얘기에 치중한 것 같다, 우리끼리는 이제 앞으로 사진 얘기에 좀 더 집중하도록 하자라고 다짐하는 건 문제가 없죠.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장비보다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다짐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거기를 이제 넘어가면서부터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남한테 강요를 하고 그 쓸데없는 장비 얘기 하지 맙시다, 우리 본질에 치중합시다, 이렇게 저처럼 장비 좋아하는 사람한테까지 와서 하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제 그런 일을 종종 겪게 되는데, 장비 좋아하시는 분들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장비쟁이 여러분들, 전국에 계신 분들 <laughs> 갑자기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잘못된 게 하나도 없어요. 잘못된 거는 그 사람들이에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진 얘기하자는 얘기 좀 그만하고 장비 얘기 편하게 합시다 라고 대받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얘기가 여기까지 진행되면 가끔 저한테 사진 찍는 회계사라는 채널명 바꾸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장비가 좋으면은 <laughs> 사진 찍는 회계사 채널 바꿔라, 네가 무슨 사진 유튜버냐 라고 하는데, 아, 그건 진짜 너무 유치하지 않나요? 저는 거기까지 얘기가 진행이 되면 댓글을 삭제하고 차단합니다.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시길래 그렇게 유치한, 아니, 그렇잖아요. 제가 카메라를 그냥 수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카메라를 사서 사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진을 찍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는 회계사라는 채널명 사용할 수 있지. 그리고 저는 사진 찍는 회계사라는 이 닉네임을 너무 오랫동안 사용해서 익숙하기도 하고요. 말 그대로 제 맘이에요, 제 맘.
네, 이상이면은 뭐 적당히 제가 하고 싶은 말씀 다 드린 것 같은데 너무 또 영상이 길어진 것 같아요. 약간은 조금 날카로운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제가 인터넷에서 논쟁하지 말자는 주의이긴 해요. 왜냐면은 일전에 와이프한테 엄청 혼나가지고 논쟁을 안 하려고 해도 그래도 제가 인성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완벽하지 못한 사람이라서 그런 식으로 무리하게 저한테 뭐 제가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 그 여가 활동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기분이 좋지 않죠. 그래서 아무리 정제를 하려고 해도 딱 그 정도가 제가 정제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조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소 날카롭게 느껴지신 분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제가 자꾸 언급이 되니까 기분 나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제 사진 찍는 회계사 쟤는 수준도 높지 않고 사진도 뭐 별 볼 일 없는데 왜 이렇게 자꾸 언급이 되고 기분이 안 좋다. 그냥 제가 싫은 거죠, 그냥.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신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너무 뭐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한데 제 채널 보시면은 그 유튜브 피드창에 오른쪽에 채널 추천하지 않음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하시면은 이제 제가 안 보여요. 그렇게 하시면은 조금 뭐 덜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뭐 저 같은 뭐 전문 프로 작가도 아닌 일반인이 너무 많이 노출이 돼서 기분 좀 거슬린 게 있다면은 그런 부분은 또 좀 이상하긴 하지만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사과하면은 사과하지 말라고 또 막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요. 잘못한 게 뭐가 있는데 사과하냐고. 그래도 뭐 어쨌든 기분 나쁘게 한 거니까. 네. 제가 특별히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수준 낮은 사람이 너무 자주 보이는 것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laughs> 사과 말씀드릴게요. <laughs> 갑자기 왜 사과를 하고 있지? 아무튼 당연히 사진 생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비 따위 신경 쓰지 마시고 사진 생활 하시고 다 저마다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죠. 물론 그게 참 어려운 일이긴 해요. 우리 장비 얘기하지 말고 사진 얘기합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많은데, 우리 그 사진 얘기 그만하고 이제 장비 얘기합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면 반발이 엄청나겠죠. 사진 얘기 좀 그만하고 장비 얘기 좀 합시다 라고 하면 화낼 사람들이 장비 얘기는 그만하고 사진 얘기 합시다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거긴 한데, 이미 근본적으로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사진이 장비보다 더 우월하다, 사진이 본질이고 장비는 격가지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보기엔 사진 자체가 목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장비 자체가 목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공평하다고 진짜 진정으로 인정할 수 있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